안녕하세요. 서천 아름다운 농원입니다. 4월 8일 금요일인데요. 해질 무렵 홍산마늘밭을 찾아와 봤습니다. 따스한 햇살이 내리는 마늘밭인데요. 여유로워 보이는 마늘밭입니다. 오전에 방제약도 주고 영양제도 같이 살포하였는데요. 이번에 저희 농기계 약 주는 농기계를 바꿨습니다. 저희 트럭 위에 분무기를 실어놨는데요. 전기 필요 없고 충전기로 사용하는 분무기인데요. 줄이 분사할 수 있는 줄이 70m짜리예요. 좀 기른 걸로 샀는데 마늘밭에 방제도 하고 호두나무 심은 곳하고 감나무 심은 데도 방제를 하려고 아예 줄을 기른 걸로 샀어요. 그래서 전기도 필요 없고, 그래서 차에다 실어놓고 이렇게 차 위에서 바로 약을 주려고 좀 편하게 농사 좀 지어볼까 해서 이번에 큰맘 먹고 구매를 하였습니다. 마늘 요즘 4월에는 날씨가 이제 고온 다습할 수도 있고 저온 다습할 수도 있고 좀 병해충이 많이 찾아올 수 있는 조건이 많은데요. 만약에 고온 다습하면 잎마름병이 온다라고, 저온 다습일 때는 녹병이 온다 그러잖아요. 좀 잎마름병이 이제 특히 4월에는 잎마름병이 더 조심해야 되는데, 안개가 많이 낀다거나 그러면 습기가 많잖아요. 만약에 또 온도가 또 낮에 높고 그러면 이제 잎마름병이 잘 찾아옵니다. 녹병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예전 홍산마늘 재배할 때 얘기 들으면 송화가루 날릴 때쯤에 녹병이 많이 찾아온다고 하니까 지금 이제 예방 차원에서 미리 주면 좋겠죠. 이제 4월 말이나 이제 5월 초에 송화가루가 이제 날리기 시작하면 이제 미리 예방 차원에서 저온 다습할 때 녹병이 많이 오거든요. 좀 반대죠. 고온 다습하면 잎마름병이고 저온 다습일 때는 녹병입니다. 그래서 미리 예방 차원에서 살균제를 병해충 예방, 지금 고자리 파리도 조심해야 되고 뿌리 썩은 병도 미리 예방을 한 차원에서 저희는 섞어서 살균제와 살충제, 그리고 이제 영양제 또 섞어서 주고요. 그 다음에 농업기술센터에서 무료로 받는 EM하고 저희는 설탕도 흰설탕 약간 녹여서 물에 녹여서 같이 항상 이제 4월달 5월달 영양제 줄 때 항상 이렇게 섞어서 뿌려주고 있습니다. 약통을 바꾸니 이렇게 호스만 들고 다녀서 약을 주니 참 편하고 좋네요. 지난번에는 등에 메고 20리터짜리 약통 짊어지고 한 3번 나눠서 주는데요. 지금 이 약통이 오늘 지금 사용하는 약통은 60리터라 3번 줄 양이 한 번에 물을 채워서 약 섞어서 다 주니까 굉장히 편하고 좋습니다. 대신에 줄을 잡아줘야 주는 좀 번거로움이 좀 있긴 한데요. 그래도 무거운 거 등에 메고 약 주는 것보다는 훨씬 보기에도 좋고 힘이 덜 들어 보여서 지켜보는 저도 마음이 좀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약을 주고요. 만약에 비가 이제 4월, 5월은 이제 4월 중순부터 이제 5월 중순까지는 이제 수분 공급이 중요한데, 그래도 다행히 저희 지역은 지난 3월 28일경인가 그쯤에 비 좀 한번 오고, 어제 새벽에 또 천둥 번개 치면서 비가 좀 왔습니다. 땅이 좀 약간 위에 젖을 정도로 약간 촉촉하게는 왔는데요. 그래서 다행히 관수는 안 해줘도 되는데, 만약에 비가 안 오면 10일 간격 사이로 비가 안 온다 그러면 물을 좀씩 공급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 마늘 밑이 인편이라고 하죠. 마늘 쪽수가 토실토실 살이 찌어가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비가 안 오고 가뭄이 든다 그러면 거의 4월, 5월 달에는 봄에 봄 가뭄이 제법 많이 찾아오잖아요. 그러니까 물 관리가 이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비가 제때 안 온다 하면 일기예보를 잘 보고 한 10일 간격으로 비가 안 온다 그러면 관수도 잘 해줘야 되는 게 이 마늘 관리에 중요한 게 물 공급인 것 같습니다. 수분이 제대로 공급이 돼야 마늘 밑도 잘 들거든요. 그래서 어제 비 왔으니까 이제 또 날씨 봐가면서 비가 제때 안 오면 물 공급해주는 시기도 잘 달력에 체크해놨다가 물을 주어야 될 것 같습니다. 마늘 잘 키워서 농약 분무기 대금 나왔으면 좋겠네요. 비싸게 주고 샀는데 농사 열심히 잘 지어서 분무기값 버는 게 목표가 되었네요. 갑자기. <laughs> 마늘 6고랑 주는데 한 60리터 양 해서 주었거든요. 한 30분 정도 주었는데요. 이번에 주고 다음 주쯤에 마늘 크기 상황 봐서 만 3차 추비를 줄 예정입니다. 방제가 다 끝난 후 홍산마늘 상태를 한번 보겠습니다. 맨 끝에 보이는 건 양파를 심어 놓은 거고요. 양파예요. 한 줄씩 있는 건 양파고, 이제 지금 보이는 거는 홍산마늘 주아를 심어 놓은 건데요. 외퉁쟁이 마늘 심어 놓은 거예요. 이거를 이제 올해 받으면 이제 종자가 되는 거죠. 면역력이 강한 종자를 생산하고자 이제 이렇게 심은 건데요. 제법 굵기가 우리 마늘 심어놓은, 현재 심어놓은 종자 크기하고 비슷하게 커가는 것도 많더라고요. 지금 튼실하게 커가고 있습니다. 지난달 3월 23일 날 이게 마늘 비료 주고 28일 날 영양제랑 각종 방제를 했던 지금 외퉁쟁이 마늘인데요. 제법 많이 자리 잡았습니다. 잘 자란 거는 잘 자라고 다 섞여 있는데요. 뭐 다 똑같이 다 잘 자랄 수는 없으니까 어쩔 수 없는 거고, 지금 크고 있는 건 그래도 제법 눈에 띄게 다들 잘 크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거는 이제 왼쪽으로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이제 나머지는 다섯 고랑은 이제 일반 우리 홍산마늘 종자 심었던 건데요. 이것도 이제 제법 비료도 먹고 영양제도 먹고 그래서 이제 2차 추비까지 마친 마늘인데요. 굵기가 제법 굵어졌습니다. 제 엄지손가락 굵기보다도 훨씬 통통하죠? 지금 비교해 보이는데요. 쪽수도 7개 정도 나오고 어떤 건 8개도 나오고 그러거든요. 지금 그리고 마늘 위에 끝이 노란 거는 잎마름병은 아니고요. 겨울에 동에 입었던 그 끝이 아직도 조금 남아 있는 거예요. 잎마름병은 아니고요. 자연현상이니까 걱정 안 해도 됩니다. 다음에 또 홍산마늘 재배하는 과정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